자, 사이즈는 5566 나왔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쵸? 5566 되시는 분들만 입는 사이즈가 되겠네요, 딸들. 자, 지조님 안녕하세요. 예쁘죠? 라인 예쁘 잘 잡혔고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, 끈은 그냥 달려있는 것 뿐이고요. 알아서 그냥 연출해서 리본으로 묶으시면 되세요. 이렇게.
<laughs> 나은지님, 몸매 비결 좀 알려주세요.
술을 드세요. <laughs>
엄마 요즘 너무 이걸 내보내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?
먹으면 자꾸 해.
너무 이게.
먹으면 자꾸 보내. 나와 자꾸. 된찌 먹었더니 또 나왔어. 된장찌개 먹었더니. <laughs> 자, 요렇게. 딸들 요거는 정말 진심으로 추천드릴게요. 라인도 그렇고 고퀄리티예요. 완전.